아버지, 시간 찬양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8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양하셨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 항상 기쁨으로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너희 갈수록 주님 사랑이 원명하게 비치고 천성하는 길 어딘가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한 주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아멘. 주님 말씀에 능력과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7절 보겠습니다. 어머니 펀이 아니세요? 어디? 자, 잠깐만요. 예은아, 엄마가.
엄마한테 와.
자, 보겠습니다. 엄마 찾았어요, 말씀?
네.
자, 여인들 같이 보세요. 시작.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천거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말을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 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합니다. 또 저희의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나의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사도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아멘. 자, 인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자, 어떤 인사를 하고 있는지 1절 보겠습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자, 옛날에 초대교회는 이런 용어를 썼습니다. 일꾼, 교회의 일꾼.
교회 일꾼이랬고, 일꾼으로 있는, 자, 일꾼은 뭐 하는 사람이지? 일하는 사람이죠. 이거 왜 이래 소리가? 좀 뒤로 빼야겠다, 그죠? 스피커 너무 압박되겠다. 어휴, 무리 조심하고 쭉 빼세요. 자, 일꾼은 일하는 사람인데, 무슨 일을 하냐? 무슨 일이냐? 하나님의 일을 하죠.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예수님을 전도하고 선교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참 멋진 말이에요. 참 멋진 말입니다. 일꾼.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베베, 이름이 참 재밌죠? 자매가 이제 여자 성도인데 이름이 베베, 베베를 너에게 청구하니, 자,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 자매가 필요한 거를 도와주라는 거예요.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보세요. 그가 이 뵈뵈란 자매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 살아계신 그런 말씀하시죠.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넣어주고, 내가 주릴 때 먹을 것 넣어주고, 목마를 때 물 넣어주고, 내가 추울 때 옷을 넣어주고. 아니, 예수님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한 적이 없는데요 했더니 누구야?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렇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과, 응? 그렇게 섬기고, 그래서 사랑으로 섬기는 것, 믿음의 보호자가 되는 그 모든 것들이 성도에게 하는 것이 예수님께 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받으시는 거야. 근데 지금 <clears throat> 뵈뵈란 자매를 천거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그 너무너무 믿음에 이제 좋은 자매인 거지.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은 여러 사람과 사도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어려울 때 많이 도와줬던 자매인 것 같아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하라. 이 사람은 이제 정말 그 아빠도 성탄자 가봤는데 에베소는 동서남북 산이 별로 없어. 다 흙이야. 집이고. 근데 20만 명 살아. 이 홍천이 지금 6만이니까 20만 명 꽤 큰 도시지. 근데 거기서 이제 고린도와 에베소 이제 보세요. 브리스길라 아굴라하고 사도 바울하고 세 명이서 천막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면서 그것을 팔아서, 그지? 근데 우리가 천막 하나 만들면은 돈이 돼요. 이 천도 하나가 뭐 되게 비싸 만드는 게. 뭐 우리 지금 한 수십만 원 줘야 되는 거지. 텐트 뭐 100만 원, 200만 원, 뭐 이런 텐트는 뭐 1000만 원짜리도 있잖아.
아무튼 만드는 것도 힘들고 고가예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아무튼 그런 일을 노동을 통해서 이제 스스로 자비량 목회를 했어요. 선교를 했어요. 근데 은총을 예언아 봐봐. 여기 동역자들이야. 예수님을 전도하는 같이 전도자들인데 이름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야. 그러니까 부부의 한 가정인데 사도 바울의 아주 큰 동역자지. 뭐라고 소개하냐면은 4절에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사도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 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 유대인들 말고 모든 유대 이방인들 교회가 이 브리스길라하고 아굴라 부부에게 감사한대. 그러니까 이 부부가 믿음이 얼마나 좋냐면 우선은 깊이를 알 수 있어. 사도 바울이, 응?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인데, 주의 종을 대할 때 이렇게 자기 목숨도 내놨다는 거야. 그러니까 같이 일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면서 그렇게 세세하게 기록하지 않았지만은 내 목숨을 위하여, 사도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 놓았나니. 보세요. 얼마나 사도 바울 주의 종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길 정도로 그렇게 지체 사랑이 있고 주의 종에 대한 섬김이 있고 희생이 있고. 그래서 초대교회는 사도 바울도 성령이 이제 불을 받았고 해보다 더 밝은 예수님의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이 다 불받은 사람들이야. 그리고 성령으로 이제 거듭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사도들이 안수할 때, 침례고 안수할 때, 기도할 때 방언이 터지면서 꼭 은사 측면이 아니고 여러 가지 불로, 또 방언으로, 환상으로, 예언으로, 그러니까 성령과 불로 거듭나게 한다는 것은 회개가 되어지고 예수가 믿어지고 성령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연합시켜서 구원받게 하시는 것은 성령이 하신 일이야. 성령이 사람을 안오된 새로운 사람으로, 그러니까 회개가 되어지고 예수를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하시는 게 성령의 사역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 성령 사역의 방편이, 그지? 자, 반갑다. 그것이 보세요. 그 구원의 사역, 성령의 구원 거듭나게 하는 사역이 여러 가지 있는데 초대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다 불로 임했어. 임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성령께서 불로 임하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은사 측면의 방언, 또 말씀을 들을 때 루디아의 마음을 자주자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듣기도 하시고 믿기도 하시고, 이게 꼭 불을 받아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사역이라고, 구원 사역이라고. 예수를 믿게 하는 영이, 그래서 영이 성령님이야. 그래서 성령님은 성령과 불로 우리에게 밥티조, 그러니까 침례 주신다는데 그것이 뭐냐? 회개시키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로 구속을 이루시고 성령님이 그 구원 택자를 예정된 자를 위해서 회개와 믿음의 결국 영원의 구원을 받게 하시는, 거듭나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회개와 믿음의 구원을 받게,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 사역이라고. 근데 하나님이 약하고 작은 자, 특별히 초대교회는 막 불로 임하기도 하고 성령이 막 죽은 자를 살리고, 그치? 하나님의 능력 측면 성령께서 많이 나타났단 말이야. 근데 성경 보면은 그렇게 내가 신학교도 주변을 모르고 또 그렇게 뭐 쉽게 말하면은 불을 받기도 하고 은사도 받기도 하고 막 있는데 사람이 연약한지라 그러니까 이게 있어. 그 은사를 받으면은 계속 말씀을 뒤쫓는 거 그것만 한단 말이야. 이해되나? 그래서 은사주의자란 말이 나오는 거야. 말씀은 바닥이야. 말씀의 깊이는 바닥이야. 그 말씀을 근거로 성령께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아이고, 마이크.
이해되나? 그래서 또 말씀만 파면 또 율법주의자. 그럼 말씀하면 성령을 완전히 또 완전 무시하는 거야. 개혁교회가 좀 그런 성향이 강하지. 아빠가 이제 시간을 지내보면서 말씀만 파면 그냥 개혁교회만 하면 그냥 약간 율법주의자가 되고, 그리고 또 성령을 간주하면 또 신비주의나 은사주의자들이나 그러니까 무슨 주의가 되고, 주의는 뭐냐면 이런 밸런스가 안 맞는 거야, 신앙이. 말씀과 성령의, 그죠? 성령 그대로 믿고 그대로 가야 되는데 말씀만 파면은 율법주의자가 되고, 또 성령을 막 그 뭐냐 은사, 성령만 그러니까 은사나 뭐 쉽게 말하면 그 능력을 파면은 또 신비주의나 맨날 봐봐, 우리 개척교회 봤잖아. 맨날 그냥 그것만 하잖아. 그냥 방언만 하라고 환상만 보려고 그러고 통변만 하려고 그러고 예언만 들으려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게 신앙이고 그게 좋으니까 신비하니까 계속 그것만 들으려고 보려고 꿈으로 계속 꿈만 꾸려고 그러고 많이 봤어요. 근데 자 보세요. 여기 초대교회 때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관계를 보면은 사도 바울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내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동역을 했기 때문에 3년 이상 같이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방인의 교회를 다 아는 거야. 야, 사도 바울의 동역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부부가 얼마나 신실하게 자기 생명보다 주의 종을 더 섬기고 희생하고 사랑하고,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 본문 읽을 때 이 부부 대단하다. 우리가 개척하고 전도해보고 양육해보면 알잖아. 목사는 목사고 성도는 성도고 막 그게 지체의식과 그게 초대교회 깊이처럼 그렇게 안 간다고. 예언아, 조금만 서운해도 그냥 삐지고 싸우고 나가고. 마귀가 많이 역사하지. 정말 개척교회 막 시작할 때는 정말 별의별 가정의 부부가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저는 이 사도행전에 이 브리스길라 볼 때 정말 이 자비량 선교의 동역자들이잖아. 근데 일뿐만 아니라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정도로 부부를 해야 되니까 나는 이게 바로 진짜 하나님, 이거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모습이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것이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런 믿음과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시는 것이지. 사도 바울이 자랑하잖아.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한다. 또 5절 저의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저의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나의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자, 아시아 열매, 구원받은 열매 또 소개하고 있고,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수고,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사도 바울 친척도 예수 믿었나 보네. 그 사람도 갇혔었고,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사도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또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그러니까 먼저 예수 믿었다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얼마나 주의 종 사도 바울을 위해서 자기 생명보다 자기 목을 내놓던 부부였고 동역자였고 아시아의 모든 교회가 이 모든 사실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교회 앞에 정말 인정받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주 예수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채찍을 받으시고 주먹과 손바닥으로 맞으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정말 옷을 다 벗긴 상태에서 아버지 채찍에 맞으시고 피투성 동맹이 터질 정도로 온몸 피투성이 됐었고, 그 채찍에 맞은 그 아파하심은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대신 맞으신 희생이었습니다. 주님, 그 십자가 희생을 기억하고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또 많은 동역자들과 더불어서 복음을 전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 주의 뜻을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새 힘 주시고 낙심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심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뜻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천사를 보내어 영적 전투 가운데 사탄의 군대를 이기고 기도 응답을 주시고 종을 기다리겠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4300 미 전도서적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성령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